자, 아저씨가 지금 흥분을 했거든? 아, 가만히 있어줘. 갑니다. 자, 먼저 토끼부터 얘들아. 쉬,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아, 저 갑자기 죄송해요. 저 너무 흥분했나봐. 죄송해요. 아, 바로 하이라이트 갈게요. 아, 아, 마지막은요. 여기 계신 분들 다 같이 하나, 둘, 셋 외쳐주시면 제가 마지막 하이라이트 보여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제가 시작하면 마지막 다 같이 좋은 그림 만들면 재밌잖아요. 다 같이 부탁드릴게요. 준비, 시작! 하나, 둘, 셋! 네, 공이 하나 좀 신기했죠? 좀 더 신기한 거 이쪽 컵에서 공이 한 개 더 나오는 거죠. 근데 조금 더 신기한 건 이쪽 컵에서 one, two, three 공이 한 개 더 나오는 겁니다. 근데 이 정도 제가 하이라이트 하지 않습니다. 왜냐? 공이 한 네 개, 한 다섯 개, 한 여섯 개, 허, 허! 여기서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저는 거리에서 마술 공연하고 윤호고요. 오늘 마술과 같은 해주십니다. 저는 지금까지 마술사 윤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